국무조정실은 오늘 기자 브리핑을 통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해 일일 브리핑과 향후 계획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무조정실 국무일 차장 박구연입니다. 그 최근 일본이 추진 중인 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해 국민 여러분과 언론의 우려가 상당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하고 있, 다하고 있습니다만 정보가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로 인해 우려가 커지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과학적 사실에 기반한 정보를 자주 제공해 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게 되었고, 소통의 그 창구로서 일일 브리핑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브리핑에서는 오염수 방류와 관련된 사항 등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해양수산부 차관께서 우리 해역과 수산물의 안전관리 추진 상황을 설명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원자력 분야 전문가이신 허균영 기술검토위원장께서는 오염수 방류와 관련된 여러 궁금증에 대해서 과학적 사실에 기반한 설명으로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목적은 오염수에 대한 궁금증이나 우려의 해소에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의혹이 충분히 해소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이번 주 일요일에 시작된 도쿄전력의 해양 방출 설비 시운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본 도쿄전력은 유월 첫째 주에 해양 방출 설비를 완성을 했고, 지난 유월 십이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경부터 약 이 주간 해양 방출 설비 시운전을 시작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시운전은 이송펌프 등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이상 상황이 발생하면 방출이 차단되는지 등과 같이 오염수 방출 설비가 실제 작동될 때 문제가 없는지 점검하는 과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도쿄전력은 이번 시운전에서 방출되는 해수의 물은 해수에 희석한 그 실제 오염수가 아니고 담수를 우선 당분간은 해수와 희석을 해서 이걸 방류가 제대로 되는지 체크하는 그런 과정을 거칠 예정입니다. 이번 시운전은 방류시설 전체에 대한 것은 아니고 방류시설 중 해저 터널, 상하류 수조, 각종 배관 및 펌프 등에 대한 것으로서 시운전이 끝나고 나면 일본 정부의 사용전 검사 등 정상 가동 및 안전성에 대해 인가하는 절차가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도 진행 과정을 예의주시하면서 특이사항이 있을 경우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현장 그 시찰 이후 안전성 검토 진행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월 그 일본의 오염수 관리 상황을 현장 시찰을 통해서 직접 확인을 한 바 있고, 확보한 자료를 바탕으로 현재 과학적, 기술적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분석 중에 있습니다. 특히 알프스 성능, 일본이 공개하는 자료의 신뢰성 등을 꼼꼼히 살피고 있으며 검토가 마무리되는 대로 검토 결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언론 등이 제기한 오염수 관련 문제 중 사실 관계를 확인하거나 바로잡아야 할 몇 가지 이슈가 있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지난 육 일 보도 중에서 도쿄 전력이 오염수를 섞지 않고 윗물만 시료로 채취를 해서 대표성이 부족하다라는 지적이 일본 내부에서 있다는 일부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당 보도와 달리 아이에이이에이가 최종 확증 모니터링에 활용한 오염수 시료는 균질화 작업을 거친 시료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에 보고서가 발표된 아이에이이에이 일 차 확증 모니터링에서 분석한 시료는 교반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케이 포 비 탱크에서 십사 일간 순환 및 교반 등을 균질화 작업을 거쳤고, 이걸 아이에이이에이 참관한 상황에서 채취되었습니다. 분석이 진행 중인 이 차, 삼 차 시료는 교반 장치가 없는 일반 탱크인 지 포 에스, 에스피 텐, 지 포 에스 씨 팔, 죄송합니다, 발음이 두 차례 채취해 십 분간 서로 혼합을 했습니다. 여기서 혼합을 하는 이유는 요 설비들은 교반 시설이 없기 때문에 두 시설에 나온 것들을 서로 혼합을 해서 다소나마 균질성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채취하고 혼합하는 과정도 아이에이이에이 참관하에 채취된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보도에 등장하는 교반 작업 없이 윗물만 채취했다는 시료는 아이에이이에이 확증 모니터링을 위해 채취한 탱크에서 채취한 것도 아니고 그 목적도 전혀 다른 시료 채취였다는 것이 일본 측으로부터 지난 칠 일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보도에 섞지 않고 윗물만 채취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두 번째, 이번 대정부 질문 그 후속 보도 상황에 알프스 처리 후에도 기준치의 최대 이만 배에 달하는 방사성 물질이 여전히 오염수에서 검출된다는 보도가 여럿 있었습니다. 도쿄전력이 공개하고 있는 저장 탱크 내에 오염수의 핵종별 방사능 농도 자료 중에 스트론튬 농도 최대값이 리터당 약 사십삼만 삼천 베크렐이 검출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검출치가 일본 배출 기준 리터당 삼십 베크렐의 약 일만 배가 넘고 또 한국의 배출 기준이 리터당 이십 베크렐에 비교하면 약 이만 배에 해당하는 수치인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처럼 기준치를 초과하는 방사능 농도가 측정된 대로 그대로 오염수 형태로 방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 측은 이러한 오염수가 기준치를 만족할 때까지 알프스를 활용해서 계속해서 정화를 하고 희석한 후에 방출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도쿄전력은 알프스 운영 초기에 고장으로 인해 스트론튬이 제거되지 않고 저장된 사례는 일부 있지만 기준 초과의 문제 대부분은 성능이 떨어진 흡착제를 자주 교체하지 않아 발생했고 이천십구 년 이후에는 이러한 문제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중이라고 설명을 해왔습니다.